이래가지고 몬라는 빨리빨리 해야 돼. 빨리빨리 아침에. 오, special. <gasps> 바풀시계. <gasps> 야, 이게 뜨네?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어. 홈피 방문하자고 했는데 왜 농장 방문을 하니, 병신 같은. 아휴, 씨바 메이플아. 와, 이게 한 번에 뜨네? 아, 방송을 켜놔서 원경이 혹시? 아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아이, 아이고 난. <laughs> 환불 감사합니다. 아이고 난. <laughs> 어, 꺽. 이게 한 번에 뜨네, 씨발. 레전드네. Legendary iconic. 와, 이게 씨발 뜬다고? <laughs> 어지럽네 진짜. 이게 왜 떴냐?